2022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날은 추워도 태양은 뜨겁게 치솟아 올랐습니다. 모든 부산 시민 여러분의 마음속 태양도 뜨겁게 타오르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으로 오늘도 실천하는 김삼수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지난 2019년 1월 15일 제275회 임시회 5분 자유 발언을 통해 당시 바로 이 자리에서 부산지역화폐 도입을 최초로 제안한 지도 어느덧 3년이 지났습니다. 그 결과물로 우리는 동백전이라는 상품을 만들어내게 되었고 다양한 시민단체와 학교의 의견을 들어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초로 운영업체가 운영할 당시 약 100만이 넘어섰던 것이 운영사의 교체로 인해 재가입자가 약 80만 남짓으로 현재까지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여곡절을 겪으면서도 동백전은 계속 진화되어 왔습니다. 지역의 중소상공인들을 위한 동백몰을 출시했고 지역의 택시업계와 협업하여 동백택시도 탄생시켰습니다. 동백통도 본격적인 서비스를 시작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을 위한 동백전 관광카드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오게 되는 과정까지 수많은 시간 동안 함께 노력해주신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동백몰은 지역의 중소기업과 특산품, 수경의 제품을 취급하는데 아직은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가끔 택시를 타다 보면 콜을 평균 몇 건 정도 받으시는지를 기사님들께 여쭙게 됩니다. 대부분의 답변이 많게는 10건에서 적게는 한 건도 없는 경우가 있고 젊은 사람들이 특정 오픈 채팅 업체의 이용률이 아직은 높다 보니 완전히 정착하려면 시간은 조금 더 걸리지 않겠냐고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내비게이션과의 연동도 아직은 조금 불편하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동백택시는 컵라면 익기도 전에 도착합니다라는 문구처럼 가입자 수가 1만이 넘는 대규모의 운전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별도의 가입 절차 필요 없이 동백전 앱에서 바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이 될 것입니다. 동백통 또한 일정 기간 연제구의 시범 서비스를 거쳐 이제 본격적인 서비스에 들어갔습니다만 아직은 가맹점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관광카드의 경우 일부 관광지의 음식점 사장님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외지에서 온 관광객들이 낙전이 들어있는 카드를 종업원들에게 팁으로 주고 가는 경우가 있어 종종 팁으로 주고 가는 경우가 종종 있어 매우 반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외지에서 온 한 지인은 부산 방문 기념품으로 간직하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듯 우리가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준다면 동백전은 사용하는 소비자뿐만 아니라 가맹점의 대표님들에게도 분명히 큰 도움이 되는 그야말로 상생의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보다 다양한 방법을 통해 동백전이 단순 결제 기능 외에도 다양한 기능 연결 상품들이 있다는 것을 홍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 기사를 통해 동백전의 새 운영사를 모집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기존의 1년보다는 길게 3년으로 한다는 내용과 지역은행을 비롯한 현 운영사와 기존 운영사가 경쟁 양상이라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사용하는 시민들의 입장에서 업체가 누가 되든 이용하기에 편리하면 그만이지 않겠습니까? 업체의 선정은 관련 전문가들로 구성된 심의위원회에서 공정하게 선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시민들이 업체의 변경으로 인해 지난해처럼 혼란을 겪는 일은 최소화되도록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어떤 업체가 되더라도 사용하는 시민들에게는 불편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참여하는 업체들의 적극적인 투자와 안정적인 서비스 운영을 위해 법의 테두리 안에서 가능하다면 운영기간을 조금 더 연장해보는 것도 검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간이 길어지다 보면 운영사 입장에서는 장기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여력도 생길 것이고 관련 공무원들의 행정력 낭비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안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한 OTT 채널 인기 프로그램 중에 이렇게 된 이상 청와대까지 간다라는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동백전도 이렇게까지 온 이상 대리운전까지 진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실제로 대리운전의 경우도 택시나 배달업종과 비슷한 처지일 것입니다. 거대 플랫폼 기업에 맞서 시민의 편의와 부산의 자영업 대표님들을 위해 부산광역시가 든든한 방패가 되어줍시다. 뿐만 아니라 기초단체와 연계해서 각종 재난지원금도 동백전으로 지급할 수 있는 방안을 신규 운영사와 선정 시에 협의해 주십시오. 여기서만큼이라도 행정력의 낭비를 막아봅시다. 너무 많은 주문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가능한 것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해나간다면 동백전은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성장을 이룰 것입니다. 늘 동백전이 부산 시민의 품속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